자, 추석 잘 보내셨어요? 네. 아이고, 대답이 큰 거 보니까 아주 잘 보내신 것 같아요. 자, 자녀들이 다 안 왔지요?
네.
어, 그렇구나. 예. 오신 분도 있고 안 오신 분도 있고.
둘 가지고 저희 왔어요.
아이고, 왔어?
저희 오고 둘 가지고.
아하, 둘, 그러면 오십 퍼센트 왔네.
예.
네, 딸 둘.
아들 둘, 아들 둘.
어, 아이고, 많이도 났다. 충성하셨어요. 국가에 효도했다. 네. 네, 애국자예요, 애국자. 우리 어머님 어릴 때는, 어릴 때는 작은 집에 딸이 많아가지고 할아버지가 어디 나가면 뭐라 해요. 그러니까 살며시 개도 안 짖게 나가가지고 작은 집에가 그 누나들, 동생들 사이에서 찡겨가지고 많이 놀았어. 마음대로. 어, 그 지금도 저를 좋아해요. 어, 말도 잘하고, 뭐 잘 놀고, 잘 웃고, 잘 지킨다고 좋아해요. 집에서 만약에 저, 지키면 할아버지한테 혼나요. 왜 시켜? 그래서 막 이렇게 입이 가볍고 잘 웃으면 안 돼! 막 이러고 혼났는데 작은 집에 가면 무조건 지키도 그저 한다, 그저 한다. 어, 그래서 지금 내가 말을 이렇게 하는가 봐요. 예, 그래서 예전에 이제 이렇게 추석이 돌아오면 가족이 많이 모여서 이렇게, 예, 화기애애하고, 어, 화목하고 즐거웠는데 올 추석은, 어, 엄마 제사가 추석 전날인데, 어, 그 집의 최고 어른이 오지 말아요. 저는 이제 장남하고 저하고 열한 살 차이에 위에 누나 둘이가, 어, 옛날에 그 장티푸스인가 뭐, 어, 걸려서 죽었대요. 내가 태어나기 전에. 어, 그래서, 어, 큰 어른이 오지 마라 오라니까 안 가야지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못 가고 그냥, 어, 저 금오산 되고 절 두 번 했어요. 절 두 번. <laughs> 예, 그래 추석을 잘 보내시고 나를 만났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게 한량 없습니다. 예, 오늘도 저와 함께 머리를 똑똑하게 만들고 눈을 밝게 만들고 귀도 밝게 만들고 기분을 up 시켜서 좋게 만드는 시간을 한 시간 동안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자, 노래부터 한 곡 하자. 한글 공부 내일 모레니까 하나 하고요. 자, 박수를 치면서 가, 야, 거, 겨, 도, 교, 구, 규, 그, 기. 요게 열 자인데, 열 자인데, 열 자인데 박수를 치면서 빡 하면 딱딱 맞아. 가, 야, 거, 겨, 도, 교, 구, 규, 그. 마지막이 중요해, 마지막이. 윗꼬리를 다 올려요. 기, 니, 으. 어, 이렇게 다, 캬, 이렇게 입꼬리를 다 올리게 만들어놨어요. 이 요걸 하면 복을 받아요.
가야, 거겨, 고교, 구, 기. 마지막에는 눈을 크게 뜨고 잡아먹을 듯이 하고 손을 이래가 기 이라고 입꼬리를 바짝 올리면 뇌가 좋아서 춤을 춘다 그래. 뇌가 좋아서. 자, 자, 한번 해봐요. 요것만 세 번만 하고 노래하자. 자, 가야, 거겨. 자, 시작. 가야, 거겨, 고교, 구교, 구, 기. <laughs> 이러면 눈이 맑아지고 입꼬리가 올라가니까 뇌가 즐거워한다 그래요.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자, 큰 소리로 박수를 치면서 가야, 거겨. 자, 시작. 가야, 거겨, 고교, 구교, 그, 기. 한 번 더, 마지막. 자, 가야, 시작. 가야, 거겨, 고교, 구교, 그.
조개 껍질 떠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석달 꽃본 듯이 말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자, 어깨. 어깨 털어, 털어. 잘한다. 열심히.